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플라톤입니다. 아이온큐 차트를 보시면 양봉 캔들이 크게 등장을 했는데 추세 자체를 이런 식으로 타고 있고, 그리고 고점 라인이 여기, 그리고 저점 라인이 여기라 했죠. 제가 단기적으로 박스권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여기 하단 라인을 다시 한번 지켜주면서 상승이 또 나와 주었는데 이 추세선 라인을 한 번 더 터치할 걸로 보고 있어요. 이 추세를 터치했을 때 당연히 돌파가 나온다면 여기 구간, 계속 여기 구간을 맞고 떨어지고 있죠. 이 구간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주는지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네, 이 구간을 결국 돌파하지 못하는 이상은 이 구간 박스권 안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어, 지금 이백오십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삼백 분까지만 채울 생각이에요. 네, 입장 신청을 이제 받을 생각인데, 어, 영상 댓글란에 들어오실 분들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많이 받아가세요. 대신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